모든 내용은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공개 시스템에서 제공된 자료로만 분석하였습니다. 부동산 거래신고에 관한 법률에 따라 1월 2일에 체결된 거래는 60일 이내인 3월 3일까지 신고가 가능합니다. 이로 인해 거래신고가 완료된 두 달 전 거래 데이터도 유효한 부분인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경기도의 2017년도부터 2024년까지의 12월 데이터를 살펴보면 거래 건수와 거래총합은 크게 감소하는 추세고 평균 거래액은 조금씩 꾸준히 상승한 모습입니다. 경기도의 최근 1년 동안의 거래 현황입니다. 중단된 부동산 부양책과 어두운 경기 전망으로 인해 점점 거래 건수가 감소하는 추세입니다. 직거래가 아닌 정상적으로 중개 거래되어 국토부에 신고된 아파트만 정리하였습니다. 실제 부동산 상황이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 내용을 끝까지 보시고 판단해 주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아파트는 평택시 칠원동 지제역 동문굿모닝 일맘시티 1단지입니다. 2019년 준공 852세대, 전용면적 74.7제곱입니다. 7년 전 가격 2억 5,350만원에서 최고액 5억 1,700만원까지 상승 후 25년 1월 3억 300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 41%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19% 오른 금액입니다. 두 번째 아파트는 남양주시 화도읍 녹촌리 남양주라온 프라이빗 1단지입니다. 2019년 준공 373세대, 전용면적 59.7제곱입니다. 7년 전 가격 2억 1,800만원에서 최고액 5억 800만원까지 상승 후 25년 1월 3억 2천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 37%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46% 오른 금액입니다. 세 번째 아파트는 남양주시 화도읍 녹촌리 남양주라온 프라이빗 5단지입니다. 2019년 준공 520세대, 전용면적 59.7제곱입니다. 7년 전 가격 2억 2,400만원에서 최고액 5억 1천만원까지 상승 후 25년 1월 3억 5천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 31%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56% 오른 금액입니다. 네 번째 아파트는 평택시 칠원동 지제역 동문굿모닝 일맘시티 4단지입니다. 2019년 준공 921세대, 전용면적 84.9제곱입니다. 7년 전 가격 3억 950만원에서 최고액 6억 원까지 상승 후 24년 12월 3억 5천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 41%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13% 오른 금액입니다. 다섯 번째 아파트는 여주시 천송동 여주 KCC 스위첸입니다. 2019년 준공 388세대, 전용면적 84.9제곱입니다. 7년 전 가격 2억 9,798만원에서 최고액 5억 9,250만원까지 상승 후 24년 12월 3억 7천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 37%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24% 오른 금액입니다. 여섯 번째 아파트는 의정부시 신곡동 이편한 세상 신곡파크비스타입니다. 2019년 준공 1561세대, 전용면적 59.9제곱입니다. 7년 전 가격 2억 8천만 원에서 최고액 5억 5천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12월 3억 7,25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32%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33% 오른 금액입니다. 일곱 번째 아파트는 평택시 비전동 평택 소사벌 푸르지오입니다. 2019년 준공 566세대, 전용면적 83.9제곱입니다.
7년 전 가격 3억 원에서 최고액 5억 5,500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12월 3억 7,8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31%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26% 오른 금액입니다. 여덟 번째 아파트는 화성시 봉담읍 상리 이편한 세상 신봉담입니다. 2019년 준공 898세대, 전용면적 59.9제곱입니다. 7년 전 가격 2억 1,400만 원에서 최고액 6억 2,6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2월 3억 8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39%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77% 오른 금액입니다. 아홉 번째 아파트는 양주시 옥정동 이편한 세상 옥정 더 퍼스트입니다. 2019년 준공 1566세대, 전용면적 84.9제곱입니다. 7년 전 가격 3억 원에서 최고액 6억 2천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12월 3억 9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37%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30% 오른 금액입니다. 열 번째 아파트는 남양주시 화도읍 마석우리 마석힐즈파크 푸르지오입니다. 2018년 준공 620세대, 전용면적 59.9제곱입니다. 7년 전 가격 2억 1천만 원에서 최고액 5억 원까지 상승 후 25년 1월 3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40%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42% 오른 금액입니다. 11번째 아파트는 안성시 공도읍 용두리 안성공도읍 1인 더 퍼스트입니다. 2018년 준공 1358세대, 전용면적 73.7제곱입니다. 7년 전 가격 2억 1200만 원에서 최고액 4억 4,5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2월 3억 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31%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43% 오른 금액입니다. 12번째 아파트는 이천시 대월면 사동리 이천사동 신원 아침도시입니다. 2018년 준공 450세대, 전용면적 84.7제곱입니다. 7년 전 가격 3억 2천만 원에서 최고액 4억 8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1월 3억 2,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32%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1% 오른 금액입니다. 13번째 아파트는 용인시 처인구 남사읍 완장리 이편한 세상 용인 한숲시티 3단지입니다. 2018년 준공 1499세대, 전용면적 59.7제곱입니다. 7년 전 가격 2억 864만 원에서 최고액 4억 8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1월 3억 2,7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31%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56% 오른 금액입니다. 14번째 아파트는 평택시 세교동 힐스테이트 평택 1차입니다. 2018년 준공 822세대, 전용면적 73.5제곱입니다. 7년 전 가격 2억 5,500만 원에서 최고액 5억 5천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12월 3억 4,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37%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35% 오른 금액입니다. 15번째 아파트는 의정부시 가능동 힐스테이트 녹양역입니다. 2018년 준공 758세대, 전용면적 59.8제곱입니다. 7년 전 가격 2억 2천만 원에서 최고액 5억 2,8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1월 3억 5,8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32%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62% 오른 금액입니다.
16번째 아파트는 안성시 옥산동 안성하양시티 프라디움입니다. 2018년 준공 688세대, 전용면적 84.9제곱입니다. 7년 전 가격 2억 5,500만원에서 최고액 5억 6천만원까지 상승 후 25년 1월 3억 7,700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 32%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47% 오른 금액입니다. 17번째 아파트는 평택시 세교동 힐스테이트 평택 2차입니다. 2018년 준공 1443세대, 전용면적 84.8제곱입니다. 7년 전 가격 2억 8천만 원에서 최고액 6억 4,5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1월 3억 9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39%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39% 오른 금액입니다. 18번째 아파트는 평택시 동삭동 평택센트럴자이 1단지입니다. 2017년 준공 998세대, 전용면적 59.1제곱입니다. 7년 전 가격 2억 1,700만 원에서 최고액 5억 원까지 상승 후 25년 1월 3억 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39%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40% 오른 금액입니다. 19번째 아파트는 평택시 동삭동 평택센트럴자이 2단지입니다. 2017년 준공 851세대, 전용면적 59.5제곱입니다. 7년 전 가격 2억 200만 원에서 최고액 5억 원까지 상승 후 25년 1월 3억 1,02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37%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53% 오른 금액입니다. 20번째 아파트는 양주시 옥정동 이편한 세상 옥정어반 센트럴입니다. 2017년 준공 761세대, 전용면적 74.8제곱입니다. 7년 전 가격 2억 5,945만 원에서 최고액 5억 4,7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1월 3억 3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39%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27% 오른 금액입니다. 21번째 아파트는 오산시 부산동 오산시티자이 1차 2단지입니다. 2017년 준공 941세대, 전용면적 59.9제곱입니다. 7년 전 가격 2억 2,900만 원에서 최고액 5억 4,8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2월 3억 4,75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36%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51% 오른 금액입니다. 22번째 아파트는 오산시 부산동 오산시티자이 1차 1단지입니다. 2017년 준공 1099세대, 전용면적 59.9제곱입니다. 7년 전 가격 2억 1천만 원에서 최고액 5억 4,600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12월 3억 5,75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34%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70% 오른 금액입니다. 23번째 아파트는 평택시 죽백동 소사벌 중흥의 S클래스 에코시티입니다. 2017년 준공 1190세대, 전용면적 84.9제곱입니다. 7년 전 가격 2억 7,300만 원에서 최고액 5억 7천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12월 3억 6,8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35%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34% 오른 금액입니다. 24번째 아파트는 평택시 죽백동 소사벌반도유보라 아이비파크입니다. 2016년 준공 715세대, 전용면적 84.8제곱입니다.
7년 전 가격 2억 3,310만 원에서 최고액 4억 9,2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1월 3억 3,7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31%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44% 오른 금액입니다. 25번째 아파트는 평택시 죽백동 소사벌반도유보라 아이비파크 1단지입니다. 2016년 준공 630세대, 전용면적 84.8제곱입니다. 7년 전 가격 2억 3,600만 원에서 최고액 5억 4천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12월 3억 6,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32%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54% 오른 금액입니다. 26번째 아파트는 시흥시 논곡동 목감한 양수자인입니다. 2016년 준공 536세대, 전용면적 59.9제곱입니다. 7년 전 가격 2억 4천만 원에서 최고액 5억 9,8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1월 3억 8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36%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58% 오른 금액입니다. 27번째 아파트는 평택시 용이동 평택용이금호 어울림 1단지입니다. 2015년 준공 1591세대, 전용면적 84.9제곱입니다. 7년 전 가격 2억 4,600만 원에서 최고액 5억 원까지 상승 후 25년 2월 3억 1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38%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26% 오른 금액입니다. 28번째 아파트는 수원시 권선구 호매실동 호매실마을 13단지입니다. 2015년 준공 1428세대, 전용면적 59.6제곱입니다. 7년 전 가격 3억 2,500만 원에서 최고액 5억 7,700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12월 3억 7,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35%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15% 오른 금액입니다. 29번째 아파트는 의정부시 낙양동 의정부민악푸르지오입니다. 2015년 준공 943세대, 전용면적 84.9제곱입니다. 7년 전 가격 3억 4,500만 원에서 최고액 5억 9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1월 3억 8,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34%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11% 오른 금액입니다. 30번째 아파트는 평택시 동삭동 서재자이입니다. 2014년 준공 802세대, 전용면적 84.9제곱입니다. 7년 전 가격 2억 2천만 원에서 최고액 4억 6,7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1월 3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35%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36% 오른 금액입니다. 31번째 아파트는 양주시 덕정동 양주서희스타일스 1단지입니다. 2014년 준공 207세대, 전용면적 84.9제곱입니다. 7년 전 가격 2억 3,800만 원에서 최고액 5억 1,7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1월 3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41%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26% 오른 금액입니다. 32번째 아파트는 평택시 장안동 평택장안마을 코오롱하늘채입니다.
2013년 준공 1943세대, 전용면적 84.8제곱입니다. 7년 전 가격 1억 8천만 원에서 최고액 4억 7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1월 3억 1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34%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72% 오른 금액입니다. 33번째 아파트는 김포시 마산동 은여울마을 경남아너스빌입니다. 2013년 준공 976세대, 전용면적 74.6제곱입니다. 7년 전 가격 2억 400만 원에서 최고액 4억 9,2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1월 3억 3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32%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61% 오른 금액입니다. 34번째 아파트는 의정부시 밀락동 밀락센트럴 17단지입니다. 2013년 준공 312세대, 전용면적 84.9제곱입니다. 7년 전 가격 2억 8,500만 원에서 최고액 5억 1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1월 3억 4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33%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19% 오른 금액입니다. 35번째 아파트는 김포시 마산동 한강 힐스테이트입니다. 2013년 준공 1382세대, 전용면적 84.9제곱입니다. 7년 전 가격 2억 8,500만 원에서 최고액 5억 1,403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1월 3억 4,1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33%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19% 오른 금액입니다. 36번째 아파트는 김포시 장기동 한강호반베르디움입니다. 2012년 준공 1584세대, 전용면적 59.9제곱입니다. 7년 전 가격 2억 5,450만 원에서 최고액 4억 8,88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1월 3억 1,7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35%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24% 오른 금액입니다. 37번째 아파트는 화성시 봉담읍 와우리 봉담 휴먼빌입니다. 2012년 준공 540세대, 전용면적 84.9제곱입니다. 7년 전 가격 2억 2천만 원에서 최고액 5억 1,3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1월 3억 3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35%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50% 오른 금액입니다. 38번째 아파트는 파주시 야당동 한빛마을 7단지 한신유플러스입니다. 2011년 준공 1352세대, 전용면적 84.9제곱입니다. 7년 전 가격 2억 2,500만 원에서 최고액 5억 6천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12월 3억 7,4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33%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66% 오른 금액입니다. 39번째 아파트는 파주시 아동동 신한실크밸리 2차입니다. 2010년 준공 438세대, 전용면적 153제곱입니다. 7년 전 가격 3억 5천만 원에서 최고액 5억 9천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12월 3억 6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38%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2% 오른 금액입니다. 40번째 아파트는 파주시 목동동 해솔마을 4단지 벽산우남 열리지입니다. 2010년 준공 958세대, 전용면적 84.9제곱입니다. 7년 전 가격 2억 9천만 원에서 최고액 5억 5,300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12월 3억 7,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32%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29% 오른 금액입니다.
41번째 아파트는 파주시 동패동 한울마을 7단지 3부 르네상스입니다. 2010년 준공 724세대, 전용면적 84.2제곱입니다. 7년 전 가격 2억 8천만 원에서 최고액 6억 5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1월 3억 9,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39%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41% 오른 금액입니다.